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아, 저희는 서울에서 한 이틀 정도 쉬다가 아, 도저히 안 돼서 제주로 <laughs> 잠시 가서 아, 며칠 좀 있으려고 지금 급하게 또 제주 비행기 탔습니다. 저희 짐이 다 지금 다 제주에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모르겠어요. 일단은 내려가서 좀 며칠 쉬려고요. 아, 아이고 힘들어. 야, 육 개월 만에 다시 제주에 왔습니다. 육 개월 만에. 야, 육 개월 만이다. 놓고 이거 좀 놓고. 우리 어디야? 여기다. 저희 짐이 장난 아니죠. 아, 이거 캐리어 두 개에 저기 두 개. 서울에 있던 창고에서 짐 다 갖고. Hello 제주. 아, 또 오랜만에 제주 오니까 또 좋긴 좋네요. <laughs> 진짜 한 며칠만 있다 가야지 진짜. 어, 네. 가자 가자.
추가적으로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 하니?
아, 오랜만에 오네. 아이고, 아이고.
오랜만에 와도 똑같네.
음, 이거 트윈룸이지?
오.
더블이잖아. 그 트윈룸 이거 두 개야. 아, 우리나라 숙소가 좋다.
확실히 관리가 되는 게 좋아.
아, 저희는 지금 제주 도착하자마자 아, 고기를 먹으러 왔습니다. 솔지 식당. 여긴 저희 한 번도 안 와봤거든요? 근데 저희 가족들하고 지금 아이고 한번 먹을게요. 오늘은 마무리할게요. 김밥 맛있다. 음.
음,
그지?
음, 너무 맛있다.
맛있어? 먹어.
맛있다.
콩국수하고. 어, 김밥 맛있다.
음,
와, 이거 엄마 먹어봐.
와, 대박이다.
맛있다. 어서 먹어. 떨어져.
어, 먹어봐야지. 아, 저희가 이제 아침 아점이죠. 아점 먹고 지금 나와봤어요. 아, 제주를 저희가 한 뭐 놀러 올 때 이제 짐 정리하면서 한 이, 삼 년 있다가 한번 다시 오자라고 했는데 <laughs> 벌써 와서 아, 한 바퀴 걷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 같아요. 또 와, 오니까 또, 또 여기에서 저희가 이 년을 넘게 살았으니까 아, 또 서울하고는 또 다른, 예, 서울도 좋긴 한데 또 다르잖아요. 예전에 저희가 자주 가던 지금 분식집에서 밥을 먹고 한 바퀴를 이제 걸으려고 합니다. 저희는 그냥 오 일 동안 그냥 푹 좀 쉬려고요. 여기 지금 몇, 얼마 만에 와? 오랜만에 오지?
저번에도 왔는데 오늘 또 왔어.
여기에서 어 해외여행 간다 안 간다 그 얘기 했었던데. 아 그래, 저쪽 저쪽에서 비행기 티켓 끊었지. 아 근데 오늘 안개가 너무 많이 껴갖고 첫날부터.
엄마.
그러게.
아 빨리 가자 빨리.
아, 맛있다.
아우 개운하다 그지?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어 개운해.
좋네.
역시. 아 왜 해외에는 이런 거 안 팔어. <laughs> 아 맛있겠다. 빨리 먹자. 감사합니다. 와 먹자 먹자. 오
뭐까지 줬어?
고추 와, 바람이 지금 엄청 부는데요. 여기는 애월이에요, 애월. 저희가 지금 어, 제주시에 있다가 아 배가 너무 고파서 <laughs> 어디를 갈까 하다가 저희가 제주시에 가끔가다 왔던 곳이 있거든요, 여기. 어 그래서 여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거든요. 근데 때마침 지금 김치찌개하고 제육볶음이 생각나서 왔어요. 저희... 어우, 빨리 가자, 빨리 먹자. 배고프다. 여기가 저희가 제주 있었을 때 가끔가다 오던 곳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제주시 애월이고 저희는 서귀포인데 여기 김치찌개랑 제육이 맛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맛있겠다.
내가 콩나물을 좋아하지.
콩나물을 좀 더 달라고 할까?
어.
어 맛있겠다. 어 더 애월 딱 적혀있어.
또 뭐를 살려줘?
어.
<laughs> 뭘 살려줘.
야, 너는
엄마, 엄마 이거 떨어져. 엄마는 김치찌개를 어때? 예전 맛 그대로인가? 어 숭늉 좀 더 나오고. 어, 밥 연기. 어,
우리 여기 넣어야지 소금장.
어, 장난 아닌데.
여기 퍼야지 나와.
어, 아 배고파.
물이 있어?
밥이 맛있잖아.
나 어, 어디다가? 그럼 조금 있다가 밥 많아지는 거야?
응, 응.
<laughs> 아, 아 너무 힘들다 개인적으로.
나는 고기 많이 없어도 돼.
먹자 먹자. 지금 저희 입 짧은 저희가 거의 다 먹었어요. 와, 클리어. 오, 준이도 먹고. 오, 거의 다 먹었네 밥을. 고맙습니다. 어 배불러. 어, 너무 배부르다. 처음 와보는데 진짜. 대박, 줄 서 있어. 저희 지금 수제비하고 뭐 분식 같은 거 찾다가 음, 몇 군데 이렇게 봤는데 오늘 문 닫고 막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주시 근처에 그래도 어, 좀 괜찮은 데를 찾아서 이전에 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어, 지금 왔는데 줄을 서 있어요. 어, 줄을 서 있어요.
와, 맛있나 보네. <laughs> 뭐하니? 오, 궁둥이를 왜 뒤로 쪽 뺐어? 사람 왜 이렇게 많어?
어, 멸치국수.
뭐야? 고기국수, 멸치국수. 난 고기국수. 어, 수제비 먹을까? 난 수제비. 어. 어. 어? 어? 아, 진짜네? 야, 시월에서 사월까지다. 수제비 안 된다. 이게 고기국수거든요? 아니, 고기국수 먹은 지 진짜 오래됐잖아. 우리 제주도에 살 때도 나 한 번도 안 먹었잖아. 예전에 먹고. 나 한번 먹어보게. 어, 국물 괜찮은데? 어. 음. 나 오늘 고기국수를 먹으려고 온 게 아닌데. 아, 우리 어제 먹었던 데보다 낫다고? 음. 엄마 또 마음에 들었어, 지금. 다 표정에서 다 나와. 아, 또 복셰프님 또 과식하겠네. 어제도 과식했는데. 어?
구글을 검색한다고. 여기서는 T, 티맵 하면 되는데.
아, 티맵, 티맵.
그래. 뭔가 그래도 나갔을 때는 우리가 조합이 좀 맞았어.
무슨 조합이라는지 하나도 안 맞았어.
이준아, 잘 맞는 거야, 그게.
엄청 안 맞았어. 어쩔 때는 그냥, 어쩔 때는 행복했다가 그냥 어쩔 때는 그냥 인상 팍 쓰고 그냥.
이준아, 근데 그게 다 그런 거야.
그거 다 그런 거야. <laughs> 아, 웃겨.
근데 우리 정도면 안 싸우는 거야, 이준아.
어.
여기 와서 아빠가 좀 또 이제 현실에 적응한다고 인상이 많이 쓰잖아.
아, 지금
마음이 변한 거 아니야? 변심.
아, 이게 뭘까. 제주도 너무 좀 휴식을 길게 하고 있어.
아니야, 이 정도는 해줘야 돼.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쉬는 것도 오랜만이네.
그럼.
진짜.
이준아, 이제 우리 설심당 가서 팥빙수 먹자.
아,
예전에 진짜 옛날에 이준이 없을 때 왔다.
여기?
어, 이준이 태어나기 전에.
아빠.
어, 그럼 한, 그러니까 제주에 우리가 있었어도 이쪽으로까지는 안 나오니까.
설심당. 왜 안 나오지? 서귀포 있으니까.
아, 설심당.
다린 가서 팥빙수 먹고 싶지만 오늘은 설심당으로 때우자.
드셔. 아, 올해 첫 팥빙수다.
음.
근데 팥이 너무 적다. 성심당.
외국에도 팥빙수 팔면 잘 될 것 같아. 그래, 여기 위치가 좋지.
아,
공항에 가깝지. 바다 보이지.
아, 너무 뜨거워. 딱 가자. 돗자리? 오케이. 이 더위 뭐 해외에서 더위랑 똑같다, 야.
아니야, 달라.
달라?
어, 어,
지금 우리 습해? 어. 아, 유럽 우리 안 습했어?
어.
와, 오랜만에 오는데. 어, 감사합니다. 저희 파채가 너무 생각나갖고. 음. 어. 어, 이거 확실히 야채가 엄청 신선해.
것 같아.
와,
감사합니다.
이걸 먹으려고.
애기 숟가락 포크 좀
<laughs> 어때 파채? 그렇게 원하던 파채
얘는 손 닦았어.
맛있어?
닦았어요.
와, 이거 된장.
이거를 빼고.
아, 좋다. 아,
밖에서 보니까 깨끗한 것 같다 들어가봤는데 진짜 깨끗했어.
여기 진짜 우리가 좋아하는 곳 중에 하나.
그러고 나서 엄마가 뭐야, 고사리 맛있다고.
고사리.
그리고 그때 김치가 진짜 맛있었지.
아, 여기 전설의 국수가 나왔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엄마, 나는 국수 별로 안 좋아해. 난 딱 한 숟갈만 먹어. 어때?
나는 항상 반짝거려요.
음,
또 얘는 또 먹으면서 응 한다. 얼마 먹지도 못하면서. 괜찮아?
진짜 맛있어.
맛있다.
양은 안 많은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게 양이, 이게 지금 사천 원이거든요. 사천 원? 근데 국물도 약간 이게 무슨 맛이지 약간?
네.
음.
너무 진짜 맛있어.
음. 음.
너무 맛있어.
맛있다. 아, 국수를 별로 안 좋아하니까. 음, 근데 맛있어 이거.
뭔가
잘 먹었습니다. 육 개월 해외 나갔었는데 지금 맡기고 그랬는데 거기 돌아다니면서 여기 파채 엄청 파채가 너무 잘한다. 사모님 들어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예, 또 올게요. 네, 잘 먹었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우리 그 다음 코스로.
엄마가 누구분의 배합을 해가지고.
야, 미숫가루가 배합을 해와.
응, 응.
오. 여기서 원래 날 좋으면은 저쪽에 바다, 어, 바닷가도 다 보이는데.
바다 사이로 보이지. 유준아, 그만하고.
와, 이게, 이게 뭐지? 뭐하고 뭐지?
홍시 이게 홍시, 이건 인절미.
랑 인절미.
홍시 인절미. 이거 둘 다 맛있었는데. 아, 파 진짜 많아요. 음.
먹어봐, 유준아, 맛있어.
이게 엄마는, 엄마는 이게, 이게 나, 이게 나?
나?
음.
서귀포. 여기 뭐 영화 오징어 게임에 나왔어? 여기가? 어디 뭐에 나왔다며?
그럴걸? 내가 그렇게 얘기했잖아.
여기?
어, 그럴 거야.
어. 응.
아, 그때 내가 오징어 게임이라고 했냐?
뭔지 몰라. 기억이 안 나.
하여튼 어디 나왔어. 그래서 내가 우리 애가 얘기해줘갖고 내가 너한테 얘기해줬잖아.
응.
틀려갖고.
여기에 돌고래 당하는 것도 보이잖아. 그때 찍었어.
그러고래.
음, 돌고래들 노는 것도 볼 수 있어.
어, 근데 오늘 어떻게 이렇게 해가 뜨냐? 아, 여기 좋지, 여기는.
여기 어때? 오랜만에 오니까.
커피값이 비싸서 그렇지. 여기 좋아.
그래. 좋지.
엄청 건물들이 엄청 멋있어.
맞아. 이, 이런 거, 나무, 이게
맞아.
음.
조명이 잘 돼 있어.
맞아.
아니, 근데 제주도에는 커피숍이 워낙 많으니까.
골라가는 재미가 있지.
그리고 사실 view도 좋은 데 많잖아.
응.
근데 여기는 일단 규모가 엄청나지.
응.
엄청 크잖아. 그 건물이나 이런 것도 지금 안 쓰지만 멋있어.
응. 들어간 입구도 한번 보자. 아, 아, 바닷소리.
하나 이제, 그죠?
어, 대통령이 별장을 만들어서 쓴 정도면 엄청 view랑 좋다는 거야. 어, 소리 들려?
새소리랑 파도 소리랑 엄청 좋다.
여기가 허니문 하우스예요. 허니문 하우스. 어. 외국인 분들도 제주도 많이 오나? 제주도를 생각보다 그렇게 또 많이는 오는 것 같지 않더라고.
근데 뭐야? 이 마트 갔더니 어 외국 사람 이보다 많이 하더라.
어. 많어? 어. 우리가, 우리가 이런 거 좀 알려줘야 되겠다. 우리가 해외 나가서 도움 많이 받았으니까. 어. 여기가 개인적으로 우린 좋아하잖아, 그치? 어, 나는 국밥 먹어야지, 밥을. 두 명은 샌드위치를 먹고. 이렇게 생겼어. 커피숍이 커피숍 같지 않게. 여기 이제 다 걷는 길이고. 그치. 여기는 지금 서귀포의 허니문 하우스거든요. 어. 지금 장마 기간이어서 사실 요즘에 날씨가 계속 안 좋아요. 저희도 뭐 한국 온 지 얼마 안 됐고. 근데 여기에서 보는 view가 엄청 이뻐요. 어, 나중에 저희가 다시 한번 오겠지만, 근데 지금 온도차가 너무 심해서 어, 일단 내부는 일단 요 정도거든요. 만약에 처음 오시는 분들 계시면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 있어요. 주문하는 곳. 그래서 자, 엄마가 한번 해봐요. 오.
나 선택 완료?
어, 선택, 선택 완료. 아무것도 안 할 거면 선택 완료.
옵션이 없다는 거지?
어.
이거네.
어.
어.
야채 치약 똑같네.
엄마 앞에 이름이 다르잖아.
야, 야채, 아, 이거다.
가격이 똑같지, 엄마. 우리가 먹던 거 뭐야?
어.
야채 치아버터 샌드위치. 그거 몇, 그거 몇 개?
두 개. 두 개.
네.
아, 그거.
아니지.
<laughs> 아니지. 요, 요, 요거, 요거로, 요걸로 가야지. 어, 그, 아니, 아니.
아니지, 아니.
그 옆에 플러스 있잖아, 플러스. 어.
알려주는데 그래.
그렇지. 어, 플러스. 그렇지. 어, 그렇지.
그럼 두 개 돼요.
가격이 바뀌잖아.
응.
아니.
아니지. 치아바타 샌드위치는 두 개, 아메리카노는 하나잖아.
그렇지.
눌러라.
하시고, 이제 핸드폰. 아, 이게 그렇게 또, 어?
어때?
먹고 싶었던 그거야? 엄마?
어.
아, 엄마, 이게 지금 야채 샌드위치잖아, 그치?
가지 커피 맛이 안 어.
근데 가지가 많이.
가지랑 호박.
엄마 좋아하는 것도 봐봐, 이게 지금.
엄마는 티는 안 나.
어?
좋아하는 건
티가 너무 나.
그래야지. 우리 기준 샌드위치랑 좀 다르지. 호박이랑 가지, 호박, 토마토, 로메인.
뭐 뭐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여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건강해.
어.
이 샌드위치의 단점이 야채니까 물이 많이 생겨.
아, 이거 단점이 야채니까 물이 많이 생긴다고 먹을 때.
음, 물이 막 흘.
이게, 이 보세요. 이 맛있는데 먹으면 이렇게 <laughs> 줄줄 흘러, 이게. 요것만 주의하면 돼.
응.
요것만. 그치? 이쁜 옷 입고 왔는데 만약에 여기서 묻으면.
옷에 흘리면 좀 그래.
<laughs> 이건 커피도 맛있어? 근데 엄마 커피 스타일은 엄마 스타일 아닌데?
응.
약간 산미 들어갔는데? 왜냐면 나도, 나는 이런 스타일 아니거든.
나는 이거는 아이스로 먹는 걸 좋아해.
아이스, 어, 맞아. 나도 그거 맞아. 그러면 여기 오셔서 산미를 약간 좋아하시면 요거 뜨거운 걸로 드시는데 아니시면 아이스로 어, 먹으면 괜찮아요. 아이스 맞아. 아이스.
어린이집 마치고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서.
아, 비 오네. 아, 여기 view가 진짜. 근데 여기 진짜 사람 많잖아. 그러니까 날씨가 지금 요즘에 또 구글에 보여주던 데가 너 여기지.
어. 여기, 여기서 막, 응.
여기 날 좋을 때 하면 진짜 이쁜데.
지금도 이쁘다. 날 좋으면 더 이쁘긴 하지.
아, 아니 근데 이게 사람이 없을 때 오는 게 좋아.
<laughs> 엄청 붐비지. 여기 바글바글하지.
저거 진짜 저거 낚싯배다.
낚시하나 보다.
어. 이렇게 뒷길로 나가서 딱 보고 이제 이, 이 길로 딱 걸어가는 거 좋은 거야.
음. 음. 이렇게.
여기가 이제 서울하고 다, 또 다르지.
다르지, 다르지.
근데 해외에서 이제 만약에 오면은,
여기 올레길 코스야. 저 매달려 있는 거 보이지?
아, 여기 올레길 코스네, 맞네.
어, 이 지나가는 길이야.
근데 해외에서 오면은 사실 막 우리나라 건물이 막 멋있거나 사실 그런 건 아니잖아.
아니, 서울은 이제 도시니까 그렇고, 제주는 그래도 약간 제주스러움이 있잖아.
맞아.
전통 가옥도 볼 수 있고.
근데 또 이런, 이런 거는 멋있어. 어?
바람이 불어온
아니 그만 좀 해라.
장갔다, 장갔다.
밤에 간직했던
안 잠궜어. 나 만지지도 않았어.
빨리 열어라.
작은 떠올라 순간에 폴링 다운 감추려 애썼던 마음 다 들킬까봐
<laughs> 아이고, 잘 먹네. 배고팠나 보다, 그지?
도망가 버렸지 yeah. 깊은 밤 잠든 널 내 안에 담아두고 있어.
너 생각나, 준아? 이탈리아에서? 오이씨, 깜짝이야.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언제까지나 it's alright. 내 안에 너만을 기억할 수 있는 순간이 바로 지금이야.
치열하다, 치열해. 먹고 사는 좀 치열하다, 준아. 이거 빨리. 음, 와. 구름이, 구름이 엄청 이뻐, 구름. 와.
Take me back 그 밤을 되돌리고 싶어.
와. 이게 색감은 사실 해 질 때는 애월 여기만의 음, 장점이 있어요.
내가 지키려 했던 모든 건 다 부서져 버렸어. 정말 It's alright. 내 숨겨왔던 비밀을 하늘에 고이 담아서 It's alright.
아, 신발 저기 있어. 오. <laughs> 와, 지금 오랜만에 <laughs> 영상을 틀었는데, 영상 비디오를 지금 틀었는데, 와, 지금 오늘 블루문이 나.